오늘은 아이들의 뇌 발달을 돕는 데 있어서 부모와 가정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김호진님이 쓴 똑똑해지는 뇌과학 독서법을 읽은 소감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녀들의 교육에 있어서 부모와 가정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던 중에 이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저자는 36년 동안 교육 현장에 종사한 사람으로서 뇌교육 전문가입니다. 현장을 경험한 교육자로서 교사와 학생 그리고 학부모에게 독서를 통하여 뇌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알리고자 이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저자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독서하면 정말 뇌가 좋아질까? 답변은 이것입니다. 독서를 하면 정말 뇌가 좋아진다. 세상을 바꾼 거장들은 책을 통해서 세상을 바꾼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 신뢰로 정약용, 세종대왕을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어마어마한 독서량이라는 것입니다. 독서는 아이들의 뇌만 바꾸어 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책은 독서가 아이들의 뇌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뇌도 변하게 하고 더 똑똑하게 바꾸어 주는 비밀을 밝혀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저자는 이 책의 내용 전체를 뇌과학에 초점을 맞추어서 설명합니다. 전체 8부로 되어 있습니다. 책을 읽으면 뇌가 발달한다. 그래서 책을 읽어서 뇌를 똑똑하게 만들라고 권합니다. 저자의 논점에 맞추어서 책 전체의 내용을 세 개의 주제로 나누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뇌의 구조와 기능입니다. 뇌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신경세포입니다. 첫 번째는 뉴런입니다. 뉴런은 신경계를 구성하는 신경세포로 신경계의 구조적 기능적 단위입니다. 뉴런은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신경세포체입니다. 핵과 대부분의 세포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가지돌기입니다. 다른 뉴런이나 감각기관으로부터 오는 자극을 받아들이는 곳입니다. 세 번째는 축삭돌기입니다. 가지돌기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다른 뉴런이나 기관으로 전달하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시냅스입니다. 신경세포인 뉴런에서 신호를 받아들이는 부분을 가지돌기라고 했습니다. 받은 신호를 다른 세포로 전달하는 부분을 축삭돌기라고 했습니다. 가지돌기와 축삭돌기 사이를 연결하는 부분을 시냅스라고 합니다. 화살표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미엘린입니다. 신경세포의 축삭돌기는 외부에 노출되어 있지 않고 아교세포에 의해 감싸져 있는데, 이렇게 축삭돌기를 마치 전선의 피복처럼 감싸고 있는 것을 미엘린이라고 부릅니다. 미엘린은 전기신호가 다른 데로 누전되지 않고 빠른 속도로 전달되도록 절연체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뇌는 언제 발달합니까? 뇌의 신경세포인 뉴런은 임신 5주째부터 생성되기 시작합니다. 3세가 되면 뇌 발달의 80%가 완성됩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10년에서 12년 사이에 뇌 발달의 결정적인 시기입니다. 그렇지만 뇌는 뉴런의 증식은 계속되지 않지만 뉴런들이 서로 연결하여 정보를 주고받는 시냅스 형성은 평생에 걸쳐 반복적으로 일어납니다. 학습이라는 것은 시냅스의 연결이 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끊어지기도 하고 연결되어 강화되기도 합니다. 뇌의 뉴런과 시냅스 연결 상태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평생 유동적입니다. 교육을 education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교육은 내부에 들어있는 무엇을 끄집어내거나 이끌어주는 일입니다. 이 같은 교육의 기능을 뇌의 가소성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뇌세포와 뇌 부위가 유동적으로 변하는 것을 뇌가소성이라고 합니다. 뇌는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고 구조적으로 재편성이 수시로 일어납니다. 뇌의 정보 전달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을 미엘린 현상이라고 합니다. 머리가 좋다는 것은 뇌의 정보 처리 속도가 빠르다는 뜻입니다. 정보 처리 속도를 높이려면 우리 뇌의 신경세포회로가 치밀해져야 하는데 이를 뇌과학에서는 미엘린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우리 뇌의 정보는 전기적 신호에 의해 전달되는데 이때 미엘린이 축삭돌기를 덮어 막이 두껍게 형성되면 전기 신호가 중간에 사라지거나 약해지는 것을 막아서 전달 속도가 빨라집니다. 미엘린화는 꾸준히 반복하는 연습과 학습에 의해 이루어지며 한번 형성된 미엘린은 잘 파괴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특정한 버릇을 가지게 되거나 어떤 일에 숙달되는 것은 모두 이러한 뇌의 미엘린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미엘린화된 부분이 두터울수록 신경세포 간의 정보 전달 속도가 빨라집니다. 미엘린화는 뇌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광케이블을 까는 작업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둘째, 뇌를 발달시키는 훈련. 뇌를 똑똑하게 발달시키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독서입니다. 독서는 뇌를 깨우고 뇌를 변화시키는 최고의 비법입니다. 독서는 뇌 미엘린화를 돕는 가장 뛰어난 자극 가운데 하나입니다. 뇌 미엘린 작업은 책 읽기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책을 읽는 뇌는 미엘린의 변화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뇌의 미엘린화를 돕기 위해서는 책을 부지런히 읽어야 합니다. 미엘린화가 이루어진 뇌는 독서 능력도 빠르게 향상됩니다. 독서도 훈련입니다. 운동선수가 되기 위해 끊임없는 연습을 통하여 몸을 단련하고 기술을 익히듯이 꾸준한 독서를 통해서 뇌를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아이들은 모두 타고난 능력자입니다. 아이들의 뇌를 혁명적으로 변화시켜서 능력자로 키우고 싶다면 남다른 독서를 해야 합니다.
디지털 문화 환경에서 책 읽기가 더욱 중요합니다. 스마트폰과 같은 기기를 통하여 정보를 얻는 디지털 기반의 읽기는 연속적이고 지속적이고 집중적인 읽기가 불가능합니다. 디지털 문화 환경에서는 정보는 힘을 주는 도구도 아니며 해방의 도구도 아닌 일종의 기분 전환을 위한 오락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지식과 정보들의 표면에만 머무르게 되어서 사고를 심화시킬 수 없으며 깊이 생각하는 것을 방해받게 됩니다. 책을 읽고 깊이 생각하는 활동은 우리 뇌에서 뉴런을 재연결하고 시냅스를 재배선합니다. 누구에게나 힘든 일입니다. 끊임없이 배우면서 자신을 계속 쇄신하려는 의지와 노력이 뇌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독서로 천재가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종대왕은 백독백습으로 조선 최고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백독백습은 말 그대로 책 한 권을 100번 읽고 100번 베껴 쓰면서 익히는 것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독서로 천재가 되었습니다. 다빈치는 이탈리아의 피렌체에서 사생아로 태어났습니다. 30대 후반에 적지 않은 나이에 인문고전을 읽으면서 뇌의 변화가 일어나 천재가 되었습니다. 당시 피렌체는 유럽에서 책이 가장 많은 도시였습니다. 난독증을 극복한 독서 천재 발명왕 에디슨도 대표적인 예입니다. 에디슨은 난독증으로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고 3개월이 그의 학교 교육의 전부였습니다. 학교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지만 궁금한 것을 책을 탐독하면서 해결했습니다. 훗날 그는 무려 1093가지를 발명하는 발명왕이 되었습니다. 셋째, 뇌를 발달시키는 효과적 독서법입니다. 첫째, 목표를 설정하고 독서하라. 똑똑한 뇌를 만들고 싶다면 먼저 책을 가까이 할 수 있는 환경부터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정하고 독서해야 합니다. 독서하면서 세상에 질문을 던지고 책 속의 위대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둘째, 소크라테스처럼 질문하며 독서하라. 소크라테스는 무지를 아는 것이 곧 앎의 시작이라고 말했습니다. 비판적 사고를 하는 독서야말로 효과적인 독서법의 제1원리이며 독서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생각하는 독서가 바로 질문하는 독서입니다. 셋째, 매일 책 읽는 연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부모와 아이의 뇌가 독서하는 뇌가 아닙니다. 독서하는 뇌를 만들기 위해서는 매일 책 읽는 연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글자를 읽고 이해하는 힘을 기르는 방법은 오로지 책 읽기밖에는 없습니다. 부모는 아이가 평생 독서가로 자라도록 주변을 책 읽는 분위기로 조성해 주어야 합니다.
아이들의 뇌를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사람은 부모입니다. 아기 뇌는 똑똑합니다. 뇌는 인간의 전생애에 걸쳐 변화합니다. 어린아이를 위해 부모가 할 수 있는 일은 책을 읽어주고 책을 읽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자녀 교육에 빠질 수 없는 감초가 유대인들의 자녀 교육법입니다. 유대인들의 통계를 많이 인용합니다. 세계 인구의 0.25%, 미국 아이비리그 학생의 30%, 노벨상 수상자의 23%, 억만장자의 40%, 유대인들이 이렇게 성과를 올리는 비밀은 유대인의 교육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유대인 교육의 핵심은 가정교육입니다. 유대인 아이들은 부모와 식탁에서 치열하게 대화하고 토론하며 자랍니다. 유대인에게 가정은 질문하고 토론하는 곳입니다. 유대인들의 교육법으로 한국에 유명하게 알려진 하브루타식 교육법은 학교 이전에 가정에서 부모와 아이들 사이에 이루어지는 교육법입니다. 그런데도 안타깝게 하브루타식 교육법이 한국에 도입되면서 실시된 곳은 가정이 아니라 엉뚱하게도 강남의 학원가에서 먼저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뭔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것입니다. 유대인 자녀 교육의 절대 불변의 키워드는 부모의 기다림과 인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씨앗을 뿌렸다고 바로 싹이 나오지 않듯이 식물이 제대로 자랄 수 있도록 정성을 기울여 경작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난독증 아들을 위대한 발명가로 만든 에디슨의 어머니의 이야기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에디슨은 난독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일찍 그만두었습니다. 그러나 에디슨은 어머니의 지극한 정성과 혹독한 교육으로 난독증을 극복하였습니다. 에디슨은 학교에서 퇴학을 당했습니다. 어느 날 에디슨은 선생님으로부터 편지 하나를 받았습니다. 편지를 받은 어머니는 눈물이 고인 채 에디슨에게 편지를 읽어주었습니다. 당신의 아들은 천재입니다. 우리 학교는 이 아이를 가르칠 만한 좋은 교사가 없고 아이에게는 너무 작은 학교입니다. 그러니 집에서 직접 가르치십시오. 실제로 선생님이 보낸 편지의 내용은 어머니가 에디슨에게 읽어준 것과는 반대였습니다. 난독증으로 인하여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고 퇴학당한 내용이었습니다. 에디슨의 어머니는 에디슨의 잠재 능력을 믿고 직접 교육하였습니다. 에디슨의 난독증을 고쳐서 책을 읽게 만들었고 도서관에 있는 모든 책을 읽은 독서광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에디슨은 세계 최고의 발명왕이 되었습니다. 에디슨의 뇌와 인생을 바꾸어 놓은 것은 바로 그를 독서광으로 만든 어머니의 역할이었습니다. 에디슨은 후에 그의 일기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훗날 에디슨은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책상 서랍 한켠에 접힌 종이를 발견했습니다. 에디슨은 그것을 펼쳐 보았습니다.
당신의 아들은 저능아입니다. 더 이상 학교에 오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선생님이 어릴 때 에디슨에게 보낸 편지였습니다. 이것을 읽은 에디슨은 한참을 울은 후에 자신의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토마스 에디슨은 저능아였지만 나의 영웅적인 어머니 덕분에 세계 최고의 발명가가 되었다. 자녀들의 교육에 있어서 부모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마무리합시다. 이 세상에는 세 가지 종류의 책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읽지 않아도 되는 책입니다. 유행처럼 지나가는 책들입니다. 둘째는 꼭 읽어야 할 책입니다. 인문 고전을 말합니다. 셋째는 목숨 걸고 읽어야 할 책입니다. 그것은 바로 경전을 말합니다. 고전 중에 성경과 같은 경전이 있습니다. 성경은 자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책으로 세상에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